저 원래 잔잔한 방송인데요. 죄송한데. 예전부터 그 시끌시끌하게 방송하던 게 아니라 잔잔... 뭘 물음표요. 어, 구마나 이십. 찍! 아니 져야 돼 또? 그 구마나 이십 한 방 맞고 또 져야 돼? 다 해놨는데? 아 진짜 이러면 안 돼! 아니 안 해.
내면의 힘을 두려워 마.
오, 벌써 파이어하트를 쓴다고? 그래요? 파이어하트 전설을 저렇게 빨리 털어버렸어?
같은 이리 주세요.
아!
방금 그건 뭐죠?
자리 없어요.
명치 쳐버리지 그냥. 어? 근데 그것도 방법이네. 좋은 방법이긴 하네요. <laughs> 마그마만 졸랐어 이 밀스폰 더미. 아 뭐야 번개폭풍 이거. 이걸로 이기겠는데? 룬단 것만 나오면은 이걸로 이기겠는데? 아 근데 천토가 너무 말이 없다 이거.
와서 오늘 운세 확인해봐.
리로이 젠킨스? 그러니까 이번 턴에 마그마를 쓸 거면 네 번을 눌러야 되거든요. 근데 다음 턴에는 십마나라 이게 토템을 한번 볼 수가 있어. 구십팔 개월 정말 감사해요.
그래도 나한텐 닭고기가 있다고. 잽싸게 뿌려주지.
오른쪽은 못 막아 친구야. 외국 가거나 뭐 며칠 쉬다 오면은 본인이.
그리고 편집자도
편집자님에게 영상.
아 근데 뭐야 이 새끼. 아 와, 이 덱의 단점이 딱 힐이 없네. 그래서 저거를 저거 까부는 걸 내가 막을 수가 없네. 티리온 나와야 돼. 티리온 나와야 돼. 여기서 토템 뽑을게요. 그래야 탱킹을 좀 해주니까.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잽싸게 오려주지.
아무도 못 지나간다.
네 명치에도 발견 가능하냐고? 꼭 하세요. 아시겠죠? 본인 체력 삼 남았을 때 네파리안 이빨 해가지고 발견하세요. 안 하기만 해봐.
도전을 받아들이십시오.
아, 이게 주문만 나와 하수인 꺼내려고 내가 지금.
한 발짝만 잽싸게 오려주지.
야, 살려줘 제발! 오!
끝났지? 육, 십오.
한 발짝만 더. 다리도 납싸게 오려주지.
뭐하기는 뭘 뭐해 진짜. 존나 것들 진짜. 도발을 뚫으면 이기는 건데. 박어남들 그냥 이렇게 세워놨다가 이 손바닥으로 그냥 호로로록 해가지고 그냥 싸다구를 다 날려버려야 돼.
여기 무엇이 있었냐면 어떤 내 거미줄에 온 걸 환영한다.
저 어떡하냐? 저게 우리의 운명을. 아 뭐야 이건! 자, 이거는 얘가 어떻게 써주는지 보고 나가죠?
여기까지인가 보네.
그러니까 이 덱이 졸라 실력승 덱이야. 이 덱은 사실 남들처럼 저런 사기는 못 치면서 올라와. 나는 진짜 이거 개잘해서 올라오긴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 맞잖아요. 에? 인정할 건 인정해라.
같은 이리 주세요.
잭팟도 그 정도 아니야. 구마나 이십 딱 주고 그냥 구마나 이십이 캐리해야지. 지금 이런 그 정직한 주문으로는 십일 승존에서 살아남을 수 없어. 졸라 이런 거 명치 치는 건 또 뭐냐?
자리 없어요.
그것도 칼이냐?
아 졸라 싸가지 없게 하네 이 새끼. 싸 진짜 싸없애네. 뒤졌다.
할인을 잡으러 떠나볼까? 완전 다정해. 완전 다정해.
아니 지체력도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너무 싸가지 없어 그냥 플레이가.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날 본떠 만들었지.
몸은 작아도 내 분노는 크다고.
표범을 어디에 뒀더라?
아 존나 다 있네 그냥.
나도 정리할 수 있어. 아, 근데 밀스폰 더미에서 이거 먼저 나오면 진짜 낭패인데. 좋아, 십일 승이니까 다 있겠지. 나도 다 있어. 나도 막을 만큼 있어. 어디 보자. 어, 아주 재밌는데 아주?
난 아주 특별하지. 난 아주 특별하지.
특별한데 진짜?
잽싸게 오려주지.
잠깐, 속임수가 문제다. 속임수가 문제다.
플러리가 십이 승을 한다면 그녀에게 고백을 할 거야.
잽싸게 오려주지.
다음엔 누구를 토막내면 되지?
오케이, 끝났네요.
이번 판 승리 포인트는 어딘가요?
이번 판 승리 포인트는 상대의 싸가지였어요. 아니, 지가 정리해야 될 때를 안 하고 그냥 명치 칠 때 그 싸가지가 게임 지게 만든 거였어요. 엠지로 그냥 명치 치면 다 되는 줄 알아.
십이 승 치치치치.
잘하네. 플러리 그냥 뭐든 잘해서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언제까지 잘 할 거야 플러리.
아, 익명의 후원자님 감사합니다. 아, 골드 어디 갔어? 골드 이...
김정수.
발톱 연기나 해주세요.
누구도 믿지 마세요. 그게.
찍? 안해. 튜닝해. 이제 이제 돼. 그러면 튜닝했으니까. 어, 이거다! 이제 진짜다. 이제 진짜다.
끝내야 한다.
닥쳐라. 웃지 마라.
아이 진짜 여발.